새끼 놔놓고 도망갔어. 음. 새끼한테 줘 빨리. 네, 새끼. 떼쭈도 왜 일로 가져왔어? 두 마리. 어, 얘는 핥아주고 있어.
두 마리.
저기 한 마리 박스 그대로 있어.
저 넓은 새끼라고 깔아줘. 어, 저기 뒤에 깜둥이.
그 뒤에 그 머리만 검은색 하얀색 개 또 물어서 가지고 가는데.
지 냄새가 잘했어.
방울이가 새끼.
넓은 데로 가자. 가자. 얘가 테를 잘라. 차고니까 아까 또 못 잘라.
어? 새끼 죽이지 말고.